기회를 위한 새로운 시작, 정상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 거침없는 비상이 시작되는 공간. 안녕하십니까. 영천성남여고 교장 김창회입니다. 본교는 사시사철 각각의 향취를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교정과 학생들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열정적인 교사, 바른 인성과 뛰어난 학력을 갖춘 우수한 학생들이 함께 어우러져 꿈을 이루어가는 학력 향상 프로그램, 꿈을 키워가는 창의인성 체험활동, 꿈과 끼를 펼치는 신나는 동아리 활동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삼 학년 구십 명의 재학생 중 수시 전형에서 고려대, 연세대, 한양대, 서울교대, 경북대 등의 십수명의 학생이 최종 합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영천 성남여고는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는 따뜻한 우리 성남이라는 교육지표 아래 모든 학생들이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 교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